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유의어 앞에 뜻이 같은 한자 단어 결합어를 찾아보라, 연결해보라, 만들어보라 그러면 어떤 한자가 같은 뜻을 가진 것인가 고민할 때 있는데요. 그거 한번 모아서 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바에서 사, 31개 단어 정도 보겠습니다. 유의어 뜻을 한 단어에 꼭 하나만 있지는 않습니다. 1800자 안에서 비슷하게 쓰는 단어들을 좀 봤고요. 좀 여러 개를 비슷한 단어로 하면 여러 개 한번 좀 정리도 해봤습니다. 유의어 영상은 총 4번에 정리할까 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저번과 방법 똑같이 제가 한자를 띄우면 여러분이 맞추셔서 그렇게 단어를 암기하게끔 좀 돕겠습니다. 한번 같이 시청해 보시죠. 맞춰보세요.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끊을 단자의 유의어를 찾아보라고 하면 어떤 단어가 생각나십니까? 끊다, 끊다, 예, 끈을 절자에서 단절 이렇게 단어가 되셔야 됩니다. 끊다라는 유의어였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담자는 말씀이라는 한자 정말 많은데 유의어 결합이니까 단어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자가 있을까요? 네, 말씀화에서 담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무리도자입니다. 무리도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무리 정말 많죠? 무리라는 말 이제 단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리당에서 도당 그러면 무리라는 뜻입니다. 자, 또 볼까요? 길도자입니다. 어우, 길 한자 많지요? 근데 길이라는 뜻으로 단어 되셔야 됩니다. 도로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도로 쉽죠? 이거는 한번 맞춰보세요. 달아나다, 달아나다, 달아나다 뭐 있어요? 달아날? 예, 피자가 있어서 도피가 답이 되겠습니다. 항상 유의어는 앞에 있는 뜻이 같아야 됩니다. 음은 다르지만 이 음은 같이 했을 때 단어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달아날 도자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도망갈 망자로 해서 도망. 자, 아까 했던 PRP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어가 되고 뜻이 비슷한 자가 또 있어요. 도망이라고. 그래서 두 번째에 넣습니다. 도둑도와 또 똑같은 유의어 단어 뭐 있어요? 도둑, 도둑. 기억나시죠? 도둑죠. 그래서 도적. 이거 우리가 한글로 도둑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도적. 그림도자 맞춰볼까요? 그림 한자 있지요? 맞아요. 그림 화자. 도화지 할 때 도화입니다. 이게 너무 쉽네요. 자, 끝말자에 같은 뜻을 가진 한자 끝, 끝. 그렇죠. 끝단자 있죠? 말단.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말단.
자, 한번 또 보시죠. 끝말자가 끝더만 있겠습니까? 끝이라는 말 꼬리미로 써서 말미 이런 단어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 끝말자도 두 개입니다. 또 맞춰보세요. 멸하다. 멸하다는 말은 다 뭔가를 없애버리는데 한자 보시면 여기 물수가 있고 여기에 불화가 있습니다. 물과 불이에요. 그래서 물로 불을 끄듯이 다 없애버린다는 뜻이니까 없애다 해서 망할 망해서 멸망이라는 단어로 유의어를 만듭니다. 멸망. 자, 그 다음 한번 보죠. 털모자하고 똑같은 털 뭐 있어요? 네, 터럭발자 있어서 우리 모발이라고 하죠. 모발. 털, 터럭 같은 말이에요. 자, 법모자입니다. 법, 뭐가 있을까요? 예, 법범자 있어서 많이 들어보셨죠? 모범이 되다, 모범 택시, 모범 식당, 모범생 정말 많지요. 그럴 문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문, 글씨라는 뜻입니다. 글씨, 네, 글씨. 그래서 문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장. 또 한번 볼게요. 법법입니다. 자, 법하고 같은 말 많아요. 그런데 단어 만들어 봤더니 법식에서 법식 이렇게 어떤 규칙을 만들어 놓은 걸 쓴답니다. 이 법 정말 많은데 하나 더 해볼까요? 단어 만들어서 자, 법법 들어갔고요. 뜻 같다. 그러면 뭐 있을까요? 네, 법전. 그래서 법전, 법전, 법으로 된 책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변할 변. 자, 변화하다인데 유의어입니다. 변하다, 변하다 뭐가 있을까요? 변할화, 될화에서 변화입니다. 이게 단어가 완전히 앞에가 같으면 좋겠는데 아닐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비슷한 단어를 하는 거 유의어니까 비슷하기만 하면 되고 뜻이 단어는 꼭 말이 돼야 됩니다. 또 볼게요. 군사병입니다. 군사라는 한자 뭐 한두 개입니까? 그런데 이 병자와 짝꿍을 만들면 병사 사자에서 병사가 되겠습니다. 군사 병사요. 자, 그 다음 군사병자에서 하나 더 있어요. 군사쫄 하나 있죠? 병졸. 아까 그 병사 할 때 사, 병졸 할 때 졸, 사가 조금 계급이 높다고 보시면 좋아요. 자, 알릴보자입니다. 알리다. 원래 얘는 갚을보인데 알릴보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알리다, 알리고가 있으니까 보고 이렇게 되겠죠. 보고. 알리다, 알리다는 같습니다. 이게 유의어니까요. 지킬보, 지키다 뭐가 있을까요? 지키다. 네, 지킬 수에서 보수합니다. 보호도 있죠. 지킬 보호 해도 되고요. 지킬 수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자, 버금부자 보겠습니다. 버금은 두 번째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면 버금차에서 부차. 버금이라는 말은 두 번째라는 뜻입니다. 왜 두 번째 딸을 차녀라고 하고 버금부자는 부회장 할 때 쓰는 부자니까 두 번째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부처불자, 자, 부처불하고 같은 말, 부처님하고 관계된 한자에서 절사에서 불사 이렇게 뭐 약간 뜻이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네요. 부처불, 절사. 자, 비평할 비자의 유의어는 뭐가 될까요? 여기에 답이 나왔죠? 비평할 평 이렇게 되겠습니다. 단어 비평 앞에 똑같죠? 견줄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손수를 붙여서 비평이라는 한자로 씁니다. 자, 가난할 빈자의 유의어 뭘까요? 반대말 막 생각나려고 하죠? 가난하다 뭐 있죠? 자, 가난할 궁이라고 해서 빈궁이 답입니다. 의외로 이런 건 반어가 더 쉽고 유의어가 어렵습니다. 비슷한 말이 한두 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단어를 만들어서 꼭 단어를 찾기 바랍니다. 생각사 정말 많습니다. 생각이라는 한자 정말 많은데 단어 만들어가면서 한 3개 정도 해볼까요? 생각할 고해서 사고가 되고요. 생각사 또 생각 뭐 있을까요? 생각념에서 사념이 되겠습니다. 정말 많아요. 제가 한 3개 정도만 할게요. 생각사 해서 뭐가 있을까요? 네, 생각려. 하나 더 해볼까요? 생각려. 자, 생각사 뭐가 있을까요? 생각상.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다 나왔나요? 생각상, 생각려, 생각념, 생각할 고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집사하고 똑같은 한자 집, 뭐 집옥, 집택 우리 다 했지만 여기에서 집옥자를 집어넣어서 사옥, 우리 그 회사 사옥은 회사사 모일사를 쓰고요. 개인적인 답을 사옥 이럴 때 쓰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집사, 집, 꼭 지복만 있는 거 아니니까 사택 이렇게 집택으로 해서 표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유의어 두 번째 해봤습니다. 의외로 막 반대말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까? <laughs> 다음에 세 번째 영상 또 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